아, 이제 확실히 어렵네. 이게 선생님 입장에서는 엄청 쉽죠. 내 입장에서. 왜냐면 선생님 고등학교 거 다 하니까. 그 말은 이거는 지금 중학교 문제긴 한데, 물론 너네가 풀 수 있는 문제긴 한데, 선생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고등학교 문제에 좀 더 가까운 그런 느낌이 있기는 해요. 일단은 너네가 이런 표현 자체가 굉장히 낯설 것 같아.
네.
그죠? 그래서 이런 표현을 일단은 먼저 볼게요. 예를 들어서 아까 잠깐 보여줬는데 302야. 그럼 이게 3하고 0하고 2가 있는 거잖아.
네.
그죠? 그럼 이거를 어떻게 표현할 수도 있냐면, 이 302는 그냥 내가 예를 든 거야. 어? 3에다가 10의 제곱을 곱하고 0에다가 10의 1제곱을 곱하고 2에다가 1을 곱한 걸 더하면 돼요. 그게 302야. 그죠? 10의 제곱이 100이니까 300이고 여기 2니까 0은 그냥 10 곱하기 1, 10의 1제곱.
0 곱하기가 뭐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씩 늘어나는 거야. 그 예를 들어서 1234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1은 10이 3개, 2는 10이 2개. 맞아? 3은 10이 하나, 그리고 4는 1의 자리는 1 이렇게 되는 거야. 요거 이해 갑니까? 이해 가요? 12,345예요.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요?
1, 12,
10이 4개, 2는 12, 3개, 3은 12, 2개, 4는 12, 하나, 5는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3개, 2개, 1개, 1.
그죠? 이건 자연수. 근데 지금 하고 있는 건 소수거든요. 소수. 그래서 똑같은 방식이에요. 지금 선생님이 알려준 똑같은 방식인데, 예를 들어서 0.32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보는 거냐면 0.3 더하기 0.02로 보는 거예요. 그죠? 그럼 0.3은 얼마예요? 3 곱하기 10분의 1. 0.02는 100분의 2죠. 100이 10의 제곱이잖아. 그죠? 그래서 2 곱하기 10의 제곱분의 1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알겠니? 이해가요? 이해가? 예를 들어서 0.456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 4 곱하기 10의 1, 5 곱하기 제곱분의 1, 6 곱하기 세제곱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수가 위로 갈 때는 10의 제곱, 10의 세제곱, 10의 4제곱 가는 거고, 자연수가 소수점으로 갈 때는 10분의 1, 제곱분의 1, 세제곱분의 1, 4제곱분의 1 이렇게 가는 거야. 무슨 말 이해 가요? 이해가?
0.12345는 어떻게 되겠어? 그러면 1 곱하기 10분의 1, 2 곱하기 10의 제곱분의 1, 3 곱하기 10의 세제곱분의 1, 4 곱하기 10의 4제곱분의 1, 5 곱하기 10의 5제곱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이해가요? 이해가? 그럼 거꾸로 해볼까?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지. 똑같은 거니까. 맞아요? 맞아? 그러면 한번 봐봐. 2 곱하기 10분의 1, 3 곱하기 10의 제곱분의 1, 4 곱하기 10의 세제곱분의 1이 있으면 얘가 뭘까요? 0.234가 되겠지. 순서대로 2, 3, 4 이렇게. 그지? 수환이 알겠나?
네.
민지 알겠어요? 내가 지금 하는 말 여기서 요걸 바꾼 게 이해만 가면 돼요. 오케이? 이해가요?
네.
됐어 그러면. 그럼 이제 다 푸는 거야. 위에 있는 숫자를 소수점으로 바꾸면 어떻게 될 거야? 얘가 첫째 자리, 둘째 자리, 셋째 자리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이 녀석을 소수점으로 바꾼다면 0.A1 곱하기가 아니야.
2, 3,
A2, A3, A4, A5, A6 이렇게 해서 A50 그리고 더 이런 식으로 써진다는 거지. 이해가? 맞아? 그럼 선생님이 이거 50개 다 구할까?
6,
이거 당연히 무슨 문제겠어? 순환소수 문제겠죠. 됐어요? 그럼 해볼까요? 13분의 3이니까 순환소수는 직접 나눠봐야 알 수 있잖아. 그래 안 그래? 3이고 13입니다. 점 0 하면 0.2 하면 26 40 3 하면 39 10 안 나눠지죠?
2, 네.
와씨 7 7 하면 91
6,
그럼 9 9 하면 6
6, 9,
78? 맞아?
네. 120,
78 그럼 120 그럼 9 100 39 27인데
108, 117, 130.
117 그럼 30이잖아. 그죠?
아, 다시 바꿔.
그럼 됐죠?
네.
그럼 이게 무슨 뜻이에요? 이 녀석을 소수점으로 바꾸면 0. 뭘 아시야 부르면 되지. 2 3 2 3 0 7 6 9가 점점 몇 개, 순환마디가 몇 개가?
2, 3, 0, 7, 6, 7, 6, 점점. 6개.
6개가 반복이 된다는 뜻이에요.
이해가요?
네.
근데 얘는 총 몇 개까지 더하라고 되어 있어요, 문제가?
50개.
50개 더하라고 되어 있죠? 6개마다 반복이에요. 50개 더하라고 되어 있죠?
네.
이거 예전에 풀어본 적 있어. 어떻게 했지, 선생님이?
이거 다 더한 다음에.
50을 6개마다 반복이니까 6으로 나누죠?
네.
그러면 8, 6에 48 하고 얼마가 남아요?
4, 2.
2가 남아요. 이게 무슨 뜻이야? 6개짜리가 계속 묶음으로 나오겠죠?
네.
맞아요?
네.
그리고 2개가 더 써진다고. 나머지가 2니까. 이해가요? 그러니까 이 6개짜리가 누구겠어? 2, 3, 0, 7, 6, 9.
6, 9.
얘도 2, 3, 0, 7, 6, 9. 이런 식으로 6개가 써진다는 거죠? 그리고 2개가 더 써지는 이 2개는 누구겠어? 2, 3, 0, 7, 6, 9니까 2, 3이겠죠.
2, 3.
이해가?
네.
6개만 다 더하면 얼마입니까? 이것만 다 더하면 5에다가 12에다가 18에다가 27이네요.
27?
그죠? 그럼 27이 총 몇 개 나와요?
8개.
그렇지. 이거 8개 나오네.
5,
맞아? 27이 8개 나오죠? 그리고 2개가 더 나와요. 얘하고 얘. 이게 답이죠. 이해 갑니까?
아, 아까부터 틀렸다, 진짜.
221이 나오면 돼요. 계산하면 221.
맞추네. 나왔어?
고등학생들 못 풀 거야.
231 나왔어.
221이에요. 221. 재영이 이거 맞았어요?
아니, 틀렸어.
측정은 안 하는데 맞긴 맞아.
채점은 아직 안 했는데 이거 풀어서 맞았어요?
231이었는데. 저도 231.
이거 풀어서 맞췄으면 인정인데? 제일 어려운데.